어, 오늘 제가 발표할 부분은 어, 앞서서 일, 이, 삼 장의 어, 역사적 건축 복원, 해석적 건축 복원, 고고학적 건축 복원 다음으로 나오는 장인데 이 부분은 부록으로 실렸어요. 그래서 아마도, 음, 그 일, 이, 삼 장에 나온 건축 복원이 어떤 전 세계적으로 보편적으로 볼 수 있는 건축 복원의 행태라고 하면은 이 의식적 건축 복원은 아마도 특정 문화권이라든지 특정, 어, 지역에서만 행해지는 건축 복원이기 때문에 어떤 부가적인 장으로 뽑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여기에 부제목으로 야생의 사고에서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까지라고 부제목을 한번 달아봤습니다. 어, 의식적 건축 복원 이 챕터 첫 줄에 글쓴이가 바로 야생의 사고라는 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이 야생의 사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이 야생의 사고가 등장했던 그 철학적인 배경과 바탕이 되는 그 철학적인 구조에 대해서 먼저, 어, 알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어, 그 책의, 음, 배경 철학이 됐던 구조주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이 구조주의가 등장했던 배경을 보게 되면, 어, 전후시대에, 즉, 어, 십구 세기 이후의 서양 사상이 독일의 관념론적 전통과 영미권의 실용주의적 전통, 크게 두 축으로 나눠져 있었는데요. 프랑스는 독일의 관념론적 전통의 한 줄기를 같이 않는 실존주의 및 현상학으로 있었고, 그리고 영미권의 실용주의적 전통과 한 줄기를 같이 하는 실증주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다음에 이제 당시 위세를 떨쳤던 사르트르의 실존주의가 이른바 미개인을 뒤떨어진 사람들이라고밖에 평가하지 않는 그런 오류, 그리고 그를 비난하는 예, 어, 선상에 서 있는 구조주의가 등장, 등장을 하게 되는데, 구조주의라고 하면 어떤 사물의 의미가 다른 사물들 간의 관계에 따라서 규정이 된다라는 인식이 전제가 되고 있고요. 이 개인의 행위, 행동과, 어, 인식 등이 규정하는데 이 전반적인 구조와 그 구조 체계에 대한 원리를 탐구하는 현대 철학입니다. 이 구조주의라고 하면은 한, 한 하나의 어떤 철학적인, 어, 이론이라고, 이라기보다는 다양한 다른 이론들에 영향을 미치면서, 어, 어떤 그런 이론들이 좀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방법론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 언어학, 인류학에서부터 정치 이론 등까지 이 구조주의 철학이 배경으로서 바탕으로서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 구조주의가 등장하는데 크게, 어, 두 인물 정도가 대표적인 인물로 손꼽히는데 그 중에 한 분인 클로드 레비스트로스가 있습니다. 이분은 프랑스의 인류학자이고요. 어, 소위 마, 어, 인류학의 구조주의 인식과 방법을 적용을 해서, 어, 발전시키신 분이십니다. 소위 이분은 구조주의를 개척했다, 어, 라고 말을 할 수도 있는데, 구조주의를 현대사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이론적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상당한 기여를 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 현재 알고 있는 문화상대주의라는 이 개념도 발전시키신 분이시고요. 이분은 인류학자로서 아메리카 원주민에 대한 인류학적 연구를 하시고 이들의, 어, 이들이 갖고 있는 신화적인 전통, 그리고 상징적, 기호적인 상징성, 그리고 토테미즘적인 부분, 이들의 친족관계를 탐구를 하면서 인간의 보편적인 사유구조를 발견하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셨고, 심지어 이분은 구조주의라고 하면 서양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동양의 음양사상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꾸준한 저술 활동을 하시면서 아래 보시면, 어, 슬픈 열대, 구조인류학, 야생의 사고 등 다양한, 어, 구조주의적 인류학 서적을, 어, 발간을 하셨습니다. 해서 이, 이 저희가 보고 있는, 음, 이 공부하고 있는 이 책의 글쓴이가 바로 이 의식적 건축 복원에서 첫 줄에 등장시키는 야생의 사고라는 부분인데요. 이 야생의 사고는 클로드 레비스트로스가 천구백육십이 년에 저술한 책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그 책의 표지를 보실 수 있는데, 이 야생의 사고라는 이 프랑스어가 또 다른, 어, 의미로 해석이 되면 삼색 제비꽃이라고 해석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표지 디자인에 삼색 제비꽃을 넣은 것 같습니다. 이 야생의 사고는, 어, 먼저 스포를 하자면, 어, 기존의 인류학에 반기를 들고, 어, 서양 우월 중심주의에 대한 비판을 하면, 하는 내용입니다. 기존에 이 야생의 사고가 등장하기 이전에는 인류학에 있어서 어떤 사회를 구분하는 데 우열을 가리는 우등과 열등, 문명과 야만, 미개사회 이렇게 우열을 가리는 등차를 줬었는데, 이러한 사고 자체가 유럽이 중심이 되고 여러, 유럽이 비유럽권보다 더 우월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어, 레비스트로스 또한 사회를 두 사회로 구분을 지었습니다. 단지, 어, 기존의 인류학과는 다르게 역사와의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회를 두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 바로 뜨거운 사회와 차가운 사회로 구분을 지었습니다. 아래 보시면 표에 음, 뜨거운 사회는 어, 흔히 저희가 어, 이해할 수 있는 서구 사회이고 어, 또 역사학자들이 전통적으로 연구해온 사회입니다. 언제나 이들은 변화를 갈망하는 욕구가 특징적인데요. 이 변화를 갈망하는 욕구가 역사성을, 역사를 내재화하면서 이들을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기 때문에 어, 음, 삼으면서 이 변화를 갈망을 하게 됩니다. 이들을 이 사회의 어, 구성원들은 역사에 얻은 지각, 지식으로 자신과 그 사회의 연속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역사상 모든 사회가 존재하는 일반적인 법칙을 사용을 합니다. 이들은 어, 과학적인 사고를 갖고 있고 언제나 이 변화를 갈망하는 들끓는, 들끓는 이런 특징 때문에 어, 열역학적인 기계와 같은 어, 이런 끓고 있는 증기기관 같은 사회다라고 비유를 합니다. 이 뜨거운 사회와 다른 온도차를 갖고 있는 차가운 사회에 대해서 오른쪽에 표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차가운 사회는 소위 우리가 알고 있는 원시 사회를 얘기합니다. 인류학자가 전통적으로 연구해온 사회이고요. 이 사회는 어, 거의 변화가 없, 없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의 변화가 없다라는 게 어떠한 변화를 배제하고 사회와 문화 이 정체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 겨, 거의 변화가 없다라는 말은 즉 새로운 변화 없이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역사 소재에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향을 받지 않으려고 역사성을 무시하고 차단하고 또한 이 역사에 대한 흥미로 갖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 역사에서 얻은 지식이 특징인 뜨거운 사회와는 달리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의식, 제례 등에 의해서 어, 이것들이 시간을 새롭게 만들고 어떤 세계와 그 사회를 존속하는 데 이런 반복되는 제례, 제 의식들이 유지하는 어, 장치입니다. 어떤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서 역사적인 요인이 사회의 안정성과 연속성에 미칠 수 있는 그런 영향력들을 다 자동적으로 제거를 합니다. 이 차가운 사회는 미신과 신화적 사고를 가지고 있고요. 이들은 마치 어, 잘 짜여진 기계와 같은 사회라 해가지고 시계와 같은 사회다라고도 비유적으로 보입니다. 레비스트로스는 이 두 가지 사회를 어, 밖에서 봤을 때는 마치 다른 사회인 것 같지만 그 안을 뜯어보면은 그 구조는 동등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들이 갖고 있는 차이라고 하면 단지 뜨겁거나 차가운 그 온도를, 어, 온도의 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어, 이 책에서 말하고 싶은 부분은 문화성이라는 것은 상대주의고 문화의 다양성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등차의 그런 우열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구조는 똑같고 하지만 이들이 돌아가는 방식 자체가 다른 방식을 갖고 있는 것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다면은 문화유산 분야, 분야에서는 이런, 어, 야생의 사고가 있었을까라고 보면은 어, 시간이라고 하면은, 어, 예, 흘러가거나 되돌아갈 수 없거나 반복될 수 없는 이 시간 속에서 건축기념물 같은 이 문화적인 유산은, 이 증거는 대체될 수 없고 보존 가치가 있는 진정성이 있는 본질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인식이 이코모스의 모태가 된 베니스 헌장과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유산의, 어, 정신이 되는 세계문화유산 및 자연유산의 보호에 관한 조례, 조약에, 음, 이러한 인식이 들어있는데요. 어, 당초에는 이런 이 인식이 깔려 있었던 초반에는 서양의 가치와 서양의 의미체계가 전 세계로 이제 확산이 되고 문화재의 전반적인, 어, 이 제도의 확장이 돼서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 사학자 쇼하이는 이 문화유산의 종교적인 전도 과정이라고도 이 현상을 얘기를 했는데, 바로 이 문화유산 분야에서도 이 야생의 사고와 같은, 어, 일화가 있는 게 바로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코모스 내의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가 등장하면서부터입니다. 바로 이 부분을 탈식민기의 진정성에 대한 기준을 개정을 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죠. 이 바로 다음 장에 원래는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를 얘기를 하는데, 그에 앞서서 진정성이란 무엇인지, 어, 세계유산에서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진정성이 무엇인지를 먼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현재 이크롬에서 활동 중이신 조유진 선생님의 석사 논문의 부분을 발췌해서 요약 정리한 부분입니다. 좀 더 자세한, 어, 연구 내용을 보시고 싶으시면, 어, 조유진 선생님의 석사 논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앞서 말씀드렸던, 어, 세계유산 협약이 채택이 되고 이 세계유산에 대한 운영 지침을 작성할 당시에 이 진정성의 개념을 도입을 하게 되는데, 이 도입 과정에서 미국의 역할이 상당히, 어, 컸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어, 미국이 당시 이 협약에도 먼저 가입을 하게 되고 칠십칠 년에 제일 차 세계유산위원회에서도 위원국으로 활동을 하면서 이 미국이 적극적으로 운영 지침을 작성하는 데, 어, 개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 어, 한 예로 미, 미국 역사지역 국가 목록의 시-, 유산 시-, 등재심의 평가 항목 중에 바로 이 integrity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세계유산 협약에서 진정성이라고, 어, 이루어지는 부분이 바로 이 미국 역사지역 국가 목록에서, 어, 발췌가 되는데, 비롯이 되는데, 이 integrity의 정의를 보면은 유산이 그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어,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어, 좀 간단하게 얘기하면 바로 정직성 또는 가치 전달력이라고, 가치를 전달하는 능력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세계유산협약에서는 이 의미를 그대로 갖고 왔지만 integrity를 authenticity로 용어를 대체를 했습니다. 이 진정성이라는 어, 평가 기준은 자연유산이 아닌 문화유산에만 이 진정성이 평가 기준으로 적용이 되고요. 하나의 유산에 부여되고 도출된 그 가치가 진짜로 그 유산을 통해서 전달이 잘 되는지를 판단하는 항목이 바로 이 진정성입니다. 세계유산 목록에서 완전히 위조되거나 재창조되는 이런 유산의 등재를 막고자 하는 게 바로 이 진정성이라는 평가 기준입니다. 해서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 세계유산에 관한 운영 지침이 첫, 처음 작성됐을 때 이 진정성에 대한 정의를 보시게 되면 유산이 디자인, 재료, 제작 솜씨와 배경 환경에 대한 진정성의 기준을 통과해야 한다. 즉, 진정성은 원래의 형태와 구조에만 제한되지 않고 시간이 걸쳐지고 어떤 예술적, 어, 역사적 가치를 내포하고 있는 변경과 증축도 포함이 된다라고 처음 운영 지침에서는 어, 진정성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 진정성이라는 개념이 어떤 원형을 꼭 보존해야 된다라는 그런 착각을 일으킬 수 있지만 이 둘은 전혀 같은 개념이 아닙니다. 진정성이라고 하면은 어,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나의 유산에 어, 부여된 가치가 있을 때 그 가치가 거짓이 없고 신뢰가 있는지를 평가하는 항목이지 원형 보존의 원칙처럼 어떤 가치가 입증된 유산을 보존하는 과정에서 적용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진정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어떤 원형이라는 것을 깡그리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저희가 저번 시간에 봤던 베니스 헌장에서 어, 계속 얘기했던 중요성이 유산 원형의 보존의 중요성과 그 원래 위치에서 보존함을 강조를 했었던 것을 기억할 수가 있는데요. 원래의 가치를 복구하기 위한 것, 하지만 이 원래의 가치를 복구하는데 추리나 상상이 개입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어, 저희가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변화에도 그 유산의 가치로 인정이 된다면 그 여러 가지 변화도 일부로 인정을 한다라는 점, 또 인위적으로 형식을 통일해서 원형을 보존하는 것은 부적합하다라는 거를 저희가 지난 시간에 베니스 헌장을 공부하면서 이해를 했었습니다.
이런 진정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원형 보존이라는 부분하고 어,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진정성이라는 평가 기준이 유형유산에만 적용이 돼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시각이 있습니다. 바로 부동산의 유형유산이 어떠한 가치를 도출되거나 인정이 됐을 때 가치를 지닌 유산으로 인정이 되면 그 인정된, 인정된 순간까지의 유산을 형성한 모든 요소들의 그 인정된 현 모습을 원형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보존하는 것이 이 세계유산의 정신인데요. 어, 이 말인즉슨 이 진정성이라는 가치 그리고 세계유산에서 말하는 원형 보존의 원칙은 유산의 변화 과정도 가치의 일부라는 인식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할 수 있습니다. 이 진정성이라는 것이 천구백칠십팔 년 처음 운영지침이 정의가 되고 나서 영 변화가 없었던 거는 아닙니다. 한 두 차례 정도 더 변화가 있었는데요. 바로 칠십팔 년의 개념에서 보시면 원래 형태와 구조에만 제한된 게 아니라 변경과 증축도 포함을 한다라는 구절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 이 년 뒤인 팔십 년에는 어, 이 구절이 사라지게 되고 위원회는 오직 원형에 대한 완전하고 상세한 기록에 의거한 재건만이 허용이 되고 그리고 절대 추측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를 하는데요. 아마 이 부분은 앞서 우리가 원형 보존의 원칙에서, 어, 계속 상기됐던 부분인데 이러한 변화 때문에 진정성의 의미가 원형 보존 내지는 복원을 경계하는 의미와 동일시되지 않았나라고, 어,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구십사 년도에는 또 한 번의 내용이 추가가 되는데 바로, 어, 굵은 글씨로 표시한 문화경관이라는 부분입니다. 구십이 년도에, 어, 세계유산의 유형 중에, 음, 문화경관 유산하고 그리고 산업유산하고 문화의 길이라는, 어, 유형이, 어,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서 자, 어, 자연스럽게 구십사 년도에는 이 진정성에 대한 정의에 있어서 문화경관이라는 이 평가 기준 또한 같이, 어, 넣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음, 이 진정성이라는 그 의미가 내포하고 있는 게 상당히 두껍고 폭이 큰데 몇 줄 안 되는 이 줄로 전 세계에 있는 그 많은 유산들을 평가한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의문이 들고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해서 등장한 것이 이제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나라 문서가 등장하는 배경을 보게 되면 앞서서 보셨다시피 진정성에 대한 설명이 상당히 애매합니다. 그리고 이를 작성했던 이제 영미권, 이 유럽 위주의 전통적인 진정성의 개념이 비유럽권의 이 적용에 있어서 이 기준이 상당히 애매하고 의문이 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앞서서 보셨던 기준 중에 이제 재료에 대한 부분, 어떤 유형적인 요소에 주로 치중을 하다 보니까 이 재료의 원형에 대한 부분에 상당히 초점이 맞춰지게 되는데, 그러면서 목조 문화권인 아시아, 그리고 흙건축 문화권인 아프리카 등 어, 상당한 다른 문화권에서는 이 재료의 원형을 보존하기가 이 석조 문화권인 유럽에 비해서 상당히 어렵게 됩니다. 또한 어, 우리는 익-, 익숙한 이 건축, 전통 건축에 있어서 좌향이라든지 이 건축이 놓인 그 주변의 환경이라든지 어떤 이 건축이 갖고 있는 전통성이라든지 무형의 의미들이 있는데, 이런 의미들을 기존에 있었던 진정성의 정의에서는 어, 없었죠. 그래서 이들을, 어, 이들을 요구했던 목소리들이 나오게 되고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에 일본 나라에서 개최된 세계유산 협약과 관련된 진정성에 관한 회의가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때 당시 마흔다섯 명의 전문가들이 어, 참석을 했고, 당시 진정성에 관한 회의를 진행을 하면서 나라 문서에 대한 초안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주체는 이제 문, 일본 문화청과 나라현이 이 지역적인 회의였습니다. 지역적이고 주제를 갖고 있었던 회의였고요. 어떤, 어, 유네스코에서 공식적으로 진행했던 회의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회의를 통한 목적은 문화재의 가치를 평가하는 데 중요한 이 진정성이라는 가치 판단을 문화 다양성 차원에서 보는 시각을 논의하고 어떻게 그 결과물을 내기 위한 회의였고, 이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가 이 회의를 통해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이 문서는 총 열세 개의 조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에서 사 항은 전문, 오에서 팔 항은 문화 다양성과 유산의 다양성, 구에서 십삼 항은 가치와 진정성, 그리고 부록 일과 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어, 우리가 살펴보고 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책에서는, 어, 일 조, 이 조, 십일 조를 들어서 문화의 다양성에 대한 부분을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십일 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문화유산에 부여된 가치의 판단이 문화마다 다를 수 있다. 심지어 이 같은 문화 내에서도 다를 수 있고, 어, 어떤, 어, 기준으로서 가치와 진정성이 판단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부분을 보면서 좀 더 이 앞서서 얘기했던, 어, 야생의 사고를 들면서까지 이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를 좀 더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 문서가 갖고 있는 의의가 뭐냐라고 보면은 어, 보존하고자 하는 문화유산의 가치를, 이 가치의 범위를 확장했다. 즉 무형적 요소를 좀 첨가를 해서 이 유산이 갖고 있는 가치를 확장을 했는데요. 특히 무형적 요소 중에는 장소, 그리고 느낌, 전통, 감정 등이 있습니다. 이 의의의 니은을 보시면 세계유산 협약에서 평가하는 진정성 항목이 대폭 증가를 했다. 이전에 이제 칠십팔 년도, 구십사 년도에 정의된 부분을 보시면 디자인, 재료, 제작, 솜씨, 배경, 환경을 평가한다라고 했는데 이 나라 문서가 나오고 나서, 어, 이천오 년에 세계유산 운영 지침에 반영이 되면서, 어, 후에는 형태와 디자인, 소재와 재료, 용도와 기능, 전통 기법 관리 체계, 위치와 환경, 언어와 여타 형, 형태의 무형유산, 기품과 정서, 그리고 기타 내용 등 이렇게 어떤 진정성을 평가하는 항목이 상당히 증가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어, 디귿을 보시면 문화의 다양성 관련 유산 가치를 인식하는 전환점이 있는데요. 어, 어, 아래 보시면은 전문가들이 얘기한 부분이 어떤 유럽 중심에, 어, 이루어졌었던 문화유산에 대한 개념이 비유럽권 문화에도 이런 개념이 확장이 되었다라는 평가를 볼 수 있습니다. 리을을 보시면 진정성에 대한 중요성이 인식이 됐다. 이러한 부분은, 어, 이 나라 문서의 사 조와 구 조, 십 조에서 볼 수 있는데 과연 이 중요성이 무엇인가 보면은 아래 내용의 십 조 내용을 발췌해 보았는데 이 진정성이 갖고 있는 이해는, 어, 세계유산으로 등재뿐만 아니라 이 가치가 진정성 판단을 통해서 인정이 된 부분을, 어, 향후에는 과학적으로 연구하고 보존하고 복원 계획에 있어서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 진정성이 왜 평가가 돼야 되는지에 대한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유형유산의 가치의 진정성에 대한 판단 자체가 이것이 보존관리 계획의 목표 및 방향성을 설정해 준다는 거죠. 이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는 데 근본적인, 어, 가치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는 것 자체가 어떤, 어, 네임 밸류를 따라갈 수도 있지만 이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존하고 잘 관리할지에 대한 이 세계유산의 정신이 바로 진정성의 판단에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수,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가 갖고 있었던 영향력을 보시면 이 나라 회의 이후에 좀 더 지역적인 회의 그리고 주제별의 회의들이 다수 개최가 됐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이 회의가 어떤 공식적인 이 세계유산위원회 같은 그런, 어, 나라의 대표단을 모시고 하는 그런 회의가 아니라 주제에 대한 지역 전문가들이 서로 모여서 같이 이뤄냈던 성과가 현재, 어, 까지 이십 년이 훨씬 넘게 이, 어, 세계유산의 진정성을 판단하는 기준을 만드는데 이 회의가, 지역적인 회의가 큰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음, 이 여-, 다수의 회의가 진행이 됐고 천구백구십구 년도에는 이코모스 총회 차원에서 이 나라 문서를 공식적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앞서 말씀드린, 어, 베니스 헌장, 이코모스의 모태가 된, 어, 베니스 헌장과 같이 이 나라 문서가 이코모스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채택이 되면서, 어, 어떤 원형 보존의 원칙과 진정성 판단에 대한 이런, 음, 문화 다양성을 더 받아들이고자 하는 이 이코모스의 결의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이 세계유산 운영 지침 안에 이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 부분이, 어, 일부는 그대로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해서 좀 더 다양한 유산들을, 어, 다양한 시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세웠고요. 어, 이 책의 이 장의 마지막 줄에는 예, 저자가 이렇게, 어, 작성을 했는데, 기념비라는 개념과 달리 문화유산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 개념은 문화적 배경에 근거한 진정성에 대한 이해를 전달을 한다. 이 개념은 문화마다도 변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도 변할 수 있다. 따라서 어떤 엄격한 체계로서 이 문화유산을 판단하는 거에는 좀 거리가 있고, 궁극적으로는 이 문화유산을 보존관리하기 위해서 재구성이 된다라고, 어, 이 구절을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하면서 따라 나오는 예가 바로 가연님이 발표하실 일본의 이세신궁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어, 이 뒷부분은, 음, 그 나라 문서에 대한 부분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마저 다 정리를 하고 나서 나중에, 어, 피디에프로 드라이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부분은 이 정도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있어서는 어떤 질문을 하고자 하는 게 좀 그 애매할 것 같아서 가연님의 사례를 듣고서는 마지막에 서로 질문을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 사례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 진정성에 관한 나라 문서 이걸 설명해 주시는 게 왜 중요한지, 이 논의가 왜 됐어야 되는지 그런 얘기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